네, 집중분석 이슈타임 시간입니다. 오늘은 와이즈경제연구소 차영주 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오늘 이슈와 관련한 뉴스부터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연합뉴스 기사인데요. 오늘부터 카카오게임즈 일반 청약 SK바이오팜 넘을까라는 제목입니다. 하반기 기업 공개 시장의 최대 기대주로 꼽히는 카카오게임즈가 1일부터 오늘부터죠. 이틀간 일반 투자자 대상 청약을 진행한다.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카카오게임즈가 이번 청약 과정에서 SK바이오팜을 넘어 사상 최고 경쟁률을 경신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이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번 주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 카카오게임즈 IPO 관련 내용 살펴보고요. 또 우리 증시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IPO 이제 오늘부터 일반 투자자 대상으로 청약이 진행이 되죠.
그렇죠. 네.
공모가도 정해졌고요. 일단 현황을 좀 정리를 해주시죠.
예, 오늘 내일 이제 공모가 시작이 되는데 이게 지금 다 모든 증권사에서 시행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한국투자증권하고 삼성증권 두 군데서만 하니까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두 군데 증권사를 방문하셔야 된다라는 점 거듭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 경쟁률도 나눠집니다.
예.
한국투자증권은 한국투자증권 나름대로, 삼성증권은 삼성증권 나름대로 되는 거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눈치 보기 작전이 조금 필요한 부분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일단 전반적인 현황을 말씀드리면 공모가는 24,000원, 그러니까 24,000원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증거금을 50%를 납부하셔야 된다라는 점, 돈을 계산해서 얘기하셔야 되겠고요. 기관 수요 예측이 일단 1,470대 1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그동안의 기록을 계속해서 갱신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현재 지금 증시가 계속해서 활황 장세를 보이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카카오게임즈, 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있을까요? 없을까요? 뭐 사람에 따라 나눠지겠죠.
네.
어쨌든 게임에 대한 어떤 관심들이 높은 게 사실이기 때문에 이게 IPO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예.
우리나라의 이제 기준인데요. 카카오게임즈의 본질 가치를 따져야 되느냐, 시장 가치, 그러니까 게임 관련주들의 시장 가치를 따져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보통 우리가 카카오게임즈의 본질 가치, 이게 지금 24,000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시장 가치를 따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이 높은 상황에서 이 기업을 공개하는 게 카카오게임즈 입장에서 본다라면 초과 이익을 좀 거둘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예. 예.
최근에 고객 예탁금이 60조까지 늘어나는 그런 부분들이 카카오게임즈에 대한, 그러니까 SK바이오팜도 흥행에 성공했죠.
네.
따라서 카카오게임즈도 흥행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에 또 대규모 청약이 몰리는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어제 시장에서 이제 흐름, 움직임을 살펴보면 오전에는 뭐 대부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많이 이제 강세에 빨간불을 켜고 있다가 오후 들어서 다 일제히 거의 다 파란불로 약세로 마감했거든요.
네, 그랬습니다. 예.
근데 그 와중에서 눈에 띄었던 게 넷마블이 9%대 상승을 보였어요.
네. 예.
근데 넷마블을 보다 보니까 이 게임주라서 그런 건지 카카오게임즈의 IPO를 앞두고 아니면 뭔가 넷마블이 카카오게임즈랑 연결되는 게 있었는지 좀 어떤 이유 때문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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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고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인데 카카오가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돈이 없었을 때 넷마블이 투자를 했었어요.
네.
지분 투자를 5.6% 지분 투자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 효자 노릇을 하는 거죠.
아, 네.
이게 결국 카카오게임즈의 이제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상장할 때는 이제 이익을 좀 볼 수 있다. 이게 물론 구주 매출이기 때문에 구주 매출은 아니고 신주 매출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인 거니? 기존의 주주들의 물량을 내놓는 게 아니라 새로 발행해서 물량을 내놓는 거기 때문에 넷마블 입장에서 본다라면 지분을 5.6%를 이제 보유하고 있는 거죠.
예.
당장 매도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만, 그리고 지금 그러한 얘기 지금 뭐 매도를 서둘러서 넷마블이 할 정도로 자금 사정이 악화된 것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두 가지를 볼 수 있죠.
네.
하나는 지분법 평가 이익이 늘어난다라는 거, 또 하나는 언제든지 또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넷마블 입장에서는 현금화를 확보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또 높은 상장 추가 이익을 좀 얻을 수 있겠죠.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넷마블이 투자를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카카오게임즈도 미리 투자를 해놓고 또 BTS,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도 또 상당한 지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거에 대한 또 기대감도 지금 여전히 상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쨌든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오늘 내일 일반 투자자 청약을 받고 이제 오는 11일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카카오도 상장에 따른 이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제 네이버가 조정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카카오는 좀 견조했어요.
네.
최근에 카카오가 40만 원대에서 나름대로 힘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value 논란들이 현재 지금 있죠. 90배가 넘는 value지만 카카오 게임즈에 대한 것들 기대감이 있다라는 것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엊그제 있었던 SK바이오팜에서도 보여지듯이 SK바이오팜이 움직였을 때 주 SK가 30만 원까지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했었죠.
예.
그러면서 지금 20만 원대 중후반까지 밀리는 모습을 보이긴 했었습니다만 어찌됐든 뭐 자회사 상장 이익에 따른 그러한 지분법 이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부각을 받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SK가 아까 언급드렸다시피 30만 원에서 20만 원대까지 무려 약 3분의 1이 줄어들었던 그런 경험들을 보게 된다면 지금 카카오를 추격 매수한다라는 것은 쉽지 않다.
네.
이미 카카오에 대한 재료들이 다 노출이 됐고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반영이 됐다라고 본다라면 현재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본다라면 이익을 좀 실현하는 단계. 그러니까 어떤 가격대에 사셨든지 간에 카카오에 대해서는 손해를 안 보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초과 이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익을 좀 챙기시는 게 좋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SK바이오팜의 선례를 보자면 그때 이제 SK바이오팜이 막 상장한다고 분위기가 달아올랐을 때 SK주의 그 주가가 많이 올랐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상장 이후에는 다시 또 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조정을 받았죠? 예.
똑같이 적용한다면 카카오게임즈 상장 이후에 또 카카오의 주가에도 만약에 이제 조정받는 그런 영향이 있을 수 있겠다.
네.
그런 또 예상도 해볼 수 있을 테니까 좀 신중하게 그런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제 보니까 기관에서 카카오를 좀 순매도하는 그런 양상이 좀 나타났었네요.
네. 네.
최근에 보면, 그러니까 어제 시장에서 가장 또 눈에 띄었던 게 개인은 엄청나게 사들이고 외국인이 팔았거든요.
네. 네.
외국인이 한 1조 6천억 원 코스피 시장에서 순매도를 했고 개인은 1조 5천억 원 순매수를 했거든요.
네.
이 최근에 이런 외인의 매도세 좀 컸는데 이 이유를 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상당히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죠. 지금 현재 증시에 있어서 외국인들의 귀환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외국인들이 뭐 간헐적으로 좀 찔끔찔끔 사는 듯한 느낌을 주고 매도세가 나타나고 있죠. 외국인들이라고 해서 우리가 뭐 거대한 뭐 탐, 브라운 뭐 이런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라 외국도 결국 기관 투자자이죠.
네.
기관 투자자이다라는 것은 결국 외국에 있는 개인들의 어떤 펀드 자금들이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현재 글로벌 증시가 뜨겁게 달아오다 보니까 아쉽게도 펀드들이 수익률을 못 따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대규모 펀드 환매가 유출이 되고 있죠.
네.
펀드에 넣어놓느니 차라리 내가 직접 투자하는 게 낫겠다. 이런 투자자분들이 국내외에서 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기관들이 팔 수밖에 없는 게 기관에서 돈을 빼서 직접 투자를 하거든요.
예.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 투자 비중이 좀 올라왔습니다. 최근에 보면. 그런 부분들 때문에 현재 지금 외국인들이 국내 시장에 선뜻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우리나라가 신흥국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현재 신흥국이라고 한다라면 뭐 인도도 있고 브라질도 있고 뭐 이런 나라들도 섞여 있기 때문에 코로나19가 불안한 나라들이죠.
네.
따라서 신흥국이란 카테고리에 있다라는 자체만으로도 우리나라가 좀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더군다나 지금 우리나라도 코로나19가 다시 재창궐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선뜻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요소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요즘에 보면 참 그 투자자분들도 많이 저변이 확대됐고 또 정보도 많이 이제 많이 유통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 미국 주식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특히나 미국 주식 워낙 또 잘 나가고 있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보니까 미국 주식 테슬라에 대한 국내 투자자 지분이 상당한 수준으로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테슬라 투자하시는 분들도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예.
조금 조금씩 뭐 한 주, 두 주, 10주 이렇게 사모았던 게 무려 전체적인 테슬라의 대주주 순위의 10위에 달했습니다.
아, 한국인 투자자들이요?
예, 한국의 투자자들이 이제 모은 게 0.89% 정도.
네. 예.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10위가 0.81%였는데 0.89%를 했다라는 게 우리나라 예탁결정원에서 이제 30날 이제 발표가 났어요.
네. 네.
따라서 지금 10대 주주가 됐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테슬라에 대해서.
<laughs> 대단하네요.
예, 대단한 그런 건데, 이런 현상들이 이제 벌어진 게 이제 몇 가지 이유를 좀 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아무래도 미국 주식하면 정보가 부족하죠. 그러다 보니까 좀 익숙한 종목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테슬라, 물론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쏠림 현상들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예.
그런 애플이라든지 아마존 뭐 이런 익숙한 기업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쏠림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보면 몰빵 투자와 같다. 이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하셔야 되는데 포트폴리오 구성하지 않고 몰빵으로 이제 뭐 애플, 테슬라, 구글 뭐 이런 정도로 좀 투자를 하셨다라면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좀 타격이 불가피하다라는 점도 염두에 두시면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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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어는 조금 순화해서 사용해 주셨으면 <laughs> 네, 좋겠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한국 투자자들이 테슬라를 지분 한 0.9% 가까이 갖고 있다라는 부분 상당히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이고 앞으로 또 테슬라도 간밤에도 엄청나게 또 급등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예. 어제도 한 14% 또 올랐어요.
앞으로 또 과연 테슬라가 어디까지 갈지도 많이 관심이 가는데 또 일각에서는 이렇게 한국 투자자분들이 너무나 가격을 띄워놓은 것이 아니냐.
예.
이게 결국은 또 한국 투자자한테 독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좀 우려에 섞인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물론 이건 의견일 뿐이니까 잘 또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즘 해외 투자 많이 하시는데 해외 투자 팁이 있다면 좀 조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제 올 초만 하더라도 ETF 투자가 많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직접 종목 투자가 늘었는데 여전히 해외 투자는 우리가 좀 깜깜이 투자가 좀 많습니다.
네.
따라서 ETF 쪽에 투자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포트폴리오의 30% 이하. 그러니까 국내 주식 안 하고 해외 주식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는 이거 좀 위험하다라고 봅니다.
예.
따라서 전체 자산에서 포트폴리오 30% 이하로 하시고요. 해외 투자도 현재 지금 야후 파이낸스라든지 포털 사이트를 보면 다양한 재무제표들이 나오고 우리가 그것도 구글 번역기를 돌리면 번역이 되거든요. 이러한 학습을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신흥국보다 뭐 베트남이라든지 중국보다는 여전히 선진국 쪽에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내일 진행되는 카카오게임즈의 일반 투자자 청약, 어떤 결과 나올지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또 해외 투자에 대한 관심도 중요하지만 분산 투자, 장기 투자하는 그런 원칙을 지켜나가시는 것도 더 중요한 부분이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